포켓TV.
안녕, 우리는 놀아줘 클럽의 창현, 건령,
서진, 혜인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저희 놀아줘 클럽의 새 멤버 오디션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오디션을 봤을 때 엄청 떨렸거든요. 근데 이렇게 엄청 큰 무대에서 이렇게 오디션을 본다고 하니까 정말 떨릴 것 같아요. 제가 다 떨려요, 지금.
과연 어떤 친구들이 새 멤버로 지원했을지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코로나19로 인해 시간대별로 5명씩 거리두기를 하면서 오디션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긴장을 풀어주러 가볼까요?
Go go! 가자!
와!
갑시다.
코로나19로 인해 모든 지원자들이 발열 체크와 손소독을 진행하였습니다. 여기는 오디션 대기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몇 살이세요, 전부 다? 다들?
15살.
친구는 몇 살이에요?
저 13살이에요.
네.
와우.
와.
김도현 씨.
도현 씨? 도현 씨?
자, 어디로 부탁드릴까요? 여기요?
와, 오디션 잘 보고 떨지 말고 파이팅!
우리가 심사하는 거 아니니까.
무서울 거 없어요. 무서울 거 없어요.
네, 그럼 저희는 오디션 현장으로 가볼까요? Go go!
가자.
놀아줘클럽 새 멤버는 춤, 노래, 끼, 매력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하여 선발합니다. 오디션 장소로 이동하는 첫 번째 지원자.
자, 도현 친구 올라와 주세요.
오! 기대.
안녕하세요. 비타민처럼 상큼한 미소를 주고 싶은 13살 김도현입니다.
잘하는데?
노래 준비한 게 뭐죠?
저 유리구슬이요.
알겠습니다.
오! 노래 되게 잘 부를 것 같아.
그러니까.
목소리가.
내가 약해 보였나요? 언제나 걱정됐나요? 별빛에 반짝.
이분이 부르니까는 뭔가 좀 동요.
동요 같지? 귀엽지?
토마토 같은 거.
유명한 유리구슬처럼 보이지만 그렇게 쉽게 깨지지 않을 거야. 사랑해 너만을 변하지 않도록 영원히 널 비춰줄게.
오! 대박!
와, 완전 잘 불러. 에? 귀여워.
아, 역시.
귀여워. 아니, 근데 너무 끼가 많다.
Hey boy, how you doing? 뻔한 인사 난 할래. 딱 잘라서 말할게. 하루하루 지루해. 내 말 이해 못하면 하는 척이라도 해. 나를 원하는 너보다 내가 원하는 걸 원해. I got all the boys coming round to my yard. I'm shaking that thing like a Polaroid. I give you that ooh, you give me that too. It's always a surprise when I step.
귀여워.
Oops, you're not invited. 오늘은 내 맘대로 할래. Every day is my birthday. Yeah, it goes bang bang.
와, 귀여워요. 너무 귀엽다.
처음에 들어와서 이제 소개하고 인사하고 그랬을 때 되게 자신감 넘치는 모습이 보여가지고 아, 뒤에서는 어떻게 할까 기대가 많이 됐었거든요. 노래할 때는 굉장히 음색이 좋아요. 좋은데 조금 아쉬운 거는 저음 쪽에서 조금 약해서 우리 그런 음정들이 아무래도 이제 떨리다 보니까 호흡이 조금 뜰 수는 있거든요. 반대로 춤췄을 때는 아, 내가 어떻게 춤을 추면은 되게 잘 보이겠다라는 거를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무대 위에서 춤췄을 때 모습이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쌤도 이제 보면서 아, 되게 잘한다 하면서 지켜볼 수 있었거든요.
네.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너 돌아보다가 갑자기
되게 떨렸는데 그래도 언니 오빠들이 되게 응원도 해주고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열심히 했으니까 잘 봐주세요. 화이팅!
차례를 기다리며 연습 중인 다음 지원자. 눈빛이 예사롭지 않은데요.
안녕하세요. 춤추는 정시우입니다. 저는 제니처럼 세상을 뻑뻑 부시는 정시우 아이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원래부터 유튜버를 하고 싶기도 했고 추천을 받아서 아주 좋은 기회라 생각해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제스처가 미국 제스처예요.
노란 머리 볼에 빨간 홍조 빼놓은 머리 Buttercream butterfly 신발 꼭 신고 돌아다녀 'cause 몰래 내가 제일 잘하는 거 제일 좋아하는 거 물어뜯기 꼬집기 깨물기 몰래 따라가.
오, 역시 역시 할 줄. 와. 오, 역시 역시 할 줄 알았어, 난.
Bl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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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ck.
감독님께서 많이.
지금 내가 걸어가는 거리 Blackpink 4-way 사거리 동서남북 사방으로 running in the bucket list 싹 다 버려. 널 당기는 것도 멀리 밀치는 것도 제 멋대로 하는 bag.
The bass drop is another banger. How you like that?
나도.
이게 뭐가 못 들겠는 거야? 더 이상 못 들겠어.
근육 없어. 오.
넌 광야를 떠돌고 있어. 나의 분신을 찾고 싶어. 질 수 없어.
멋지다!
나도 이거 아는데.
걸 크러쉬.
또 장기 있나요? 장기 자랑? 오.
뭐야? 잠깐만, 이거 어떻게 돼?
어, 뭐야, 잠깐.
우와! 와, 저거 못, 안 돼.
네, 수고했어요.
와.
재미있고 재치있게 자기 스타일대로 준비를 해와서 보여준 부분이 너무너무 좋았었고요. 시우가 노래할 때도 그렇고 이제 진행했을 때 말을 할 때도 그렇고 뭔가를 많이 보여주려고 하는데 그게 소리가 자꾸 먹어가지고 잘 들리지 않아서 뭐를 하고 있는지 잘 안 보였어요. 그래서 그게 너무너무 아쉬웠거든요. 춤췄을 때도 시우가 박자가 좀 빨라지거든요. 노래에 비해서. 그러다 보니까 이 리듬을 안 타는 게 너무 보여서 춤은 잘 추는데 와, 잘 춘다 까지는 못 간 부분이 조금 아쉬웠어요. 그게 이런 박자나 리듬이 잘 안 맞았던 부분이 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고생했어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뭔가 좀 아쉬운 점도 있고 떨려가지고 좀 많이 틀렸는데 그래도 저만의 스타일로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왠지 좀만 더 노력하고 보완하고 하면은 다음에 기회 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이번 기회에 되면 좋겠지만요.
안녕하세요. 제가 가진 예쁜 목소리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싶은 아이돌 지망생 15살 김준희입니다.
저는 춤도 노래도 자신 있는데 제 목소리를 들려주고 싶어서 노래가 자신 있어요.
Shoes on, get up in the morning, couple minutes like a lord. King Kong, kick the drum, rolling on like a rolling stone. Sing song when I'm walking home, jump up to the top of the bun. Ding dong, call me on my phone, nice tea, and I get my ping pong. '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So watch me bring the fun, set the night lights. Hey, it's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Light it up like dynamite. Whoa.
네, 잘했습니다.
Not shy, not me. 난 다 원했던 다. Not shy, not me.
난 빨리빨리 원하는 걸 말해. 못 가지면 어때 괜히 망설이다 시간만 가니. Yeah, 다 말할래 'cause I like it, 'cause I like it, like it. 기다려 왜? Not shy, not me. 난 다 원해 더. Not shy, not shy, not me. 너를 원해 뭐 어때? 'Cause I'm not shy. 넌 빨리빨리 대답할 필요는 없어.
일단 노래할 때는 굉장히 뭐라 해야 될까? 제스처도 하면서 부르는 모습이 인상 깊었어요.
네.
준이가 굉장히 키도 크고 팔다리도 길어요. 굉장히 이뻐 보이게 잘 추기도 하는데 아쉬운 부분은 전반적으로 힘이 좀 약하다 보니까 이런 팔이라던가 몸 쓸 때 동작이 조금 날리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잘 정확하게 잡아주는 게 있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지원자는 눈에 익은 참가자 등장!
안녕하세요. 저는 춤추는 걸 좋아하는 14살 김은서라고 합니다.
작년에 스타팅이란 프로그램으로 방송 활동을 했었는데 정말 좋은 기회로 정말 재미있는 경험과 적성에도 맞아가지고 이번 연에는 놀아줘 클럽을 통해서 방송 활동을 해보고 싶어서 지원을 했습니다.
Over sideways and under on a magic carpet ride, a whole new world, a new fantastic point of view. No one to let us know where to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자, 그 전부터 아무 일 없었다든지 다시 불러주세요.
No one to let us know where to go. The say we on dreaming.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나 눈물이 나.
자, 잘했어요. 잘했어요. 춤 준비했죠?
All my ladies. All my ladies. All my ladies, wind to the left, sway to the right, drop it down low and take it back high. Bitch, I don't need introduction. Follow my simple instruction. Wind to the left, sway to the right, drop it down low and take it back high. Bitch, I don't need introduction. Follow my simple instruction. You see me, I do what I gotta do.
너무 잘했죠.
우와.
와, 너무
됐나요?
은서가 되게 노래할 때 되게 맑고 깨끗한 voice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호흡이나 발성적인 부분들이 불안한 부분들이 조금 있기는 한데 그런 부분들은 조금 더 노래를 보완하고 싶다면 그런 기본적인 부분들을 이제 지금부터 하나씩 하나씩 좀 배워가면서 연습을 하는 게 되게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춤 같은 경우에는 되게 파워풀하고 은서의 스타일을 보여준 안무로 잘 가지고 와서 보여준 것 같아요.
네.
살짝 아쉬운 거는 그 힘을 컨트롤할 수 있는 힘은 약하기 때문에 그냥 힘만 좋고 뭔가 조금 더 거기에서 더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는 부분들이 좀 이런 리듬을 좀 덜 타고 오히려 그 처음부터 끝까지 다 힘으로만 가려고 하는 부분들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내려가 주세요.
일단 생각했던 만큼 나와서 기쁘고 그 안무가 선생님이 보완해 주신 점 더 연습해가지고 다시 나타나고 싶습니다. 저 오늘 열정적으로 엄청 열심히 준비해서 했으니까 저 놀아줘 클럽 멤버로 꼭 뽑아주세요.
매력적인 단발머리를 쓸어넘기는 지원자.
안녕하세요. 저는 노라조의 단발여신으로 등극할 하은입니다.
하은 친구는 몇 살이에요?
이제 올해 13살이 됩니다.
아, 진짜?
몇 년생이지? 09년생?
어떻게 지내? 식상한 말이 내 가사가 될 줄 몰랐어. 얼마 안 됐네 지나온 날이 달아도 그립더라고. I still need you, I need you, still need you, I need you.
웃을 때 되게 예쁘신 것 같아요. 와, 저게 13살이라고?
비슷한 걸 걸쳤지만 자태부터 다름. 짠하고 나타나면 카펫부터 깔음. 블랙했다 핑크했다.
네, 수고했어요.
가벼운.
감사합니다.
잘 넘어가.
오.
춤 같아. 오.
나도 춤인 줄 알았어, 이거.
이거 춤 같아.
위로 올라오기 힘든데.
뭐야, 이런 게 춤 같아.
무거워.
오.
짧게 하셔도.
네, 잘하셨어요.
하은이는 되게 말할 때나 노래할 때 보이스 톤이 굉장히 좋아요.
네.
좋은 보이스 톤을 가지고 있는데 노래를 처음에 음정을 잘못 잡은 건지 네, 음정이 조금 안 맞았죠? 그죠? 조금 더 하은이가 자신감 있는 곡으로 선택해서 불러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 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깔끔하게 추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네, 장점이자 그리고 또 단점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 뭐냐면 너무 깔끔하게만 춰서 조금 개성이 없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뭔가 조금 더 거기에 하은이만의 스타일을 더 입혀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고생했어요.
네, 수고했습니다.
아직도 떨려요. <laughs> 더 잘할 수 있었는데 후회도 되는데 잘했다고 생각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밝은 에너지가 넘치는 13살 최하슬입니다.
평소에 놀아줘클럽 자주 보나요?
엄청 자주 봐요. <laughs>
오디션에서 가장 자신 있는 분야는?
춤이죠. <laughs>
알람이 울려대 ring ring ring. 서로의 눈길이 닿을 때마다 알면서 빙빙 도는데 점점 다가가잖아. I know it's too late. 난 나를 감시하는 저 spot spot spotlight. 비출수록 어둠 속으로 빨려들어 끝이 보이는데 I know it's not right. I can't stop me, can't stop me. 내 앞에 놓여진 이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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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ght. 건너편의 너와 난 이미 눈을 맞춰. 느끼고 싶어 짜릿한 highlight. I can't stop me, can't stop me. I can't stop me, can't stop me. 그만 달라고.
네, 수고하셨습니다.
일단 하슬이는 보통 또래 친구들보다 되게 성숙해 보이고 또 되게 묘한 매력이 있어요.
감사합니다.
노래 같은 부분은
굳이 너여야만 하는 이유 묻지 마. 그저 내 곁에 stay with me.
조금 더 자신감 있게 부르면 더 좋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춤출 때도 하슬이한테 잘 어울리는 곡으로 잘 선정을 해서 보여준 것 같아요. 다만 아쉬운 점은 뭐냐면 어깨랑 목에 힘을 되게 많이 줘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워서 좀 더 보완했으면 좋겠어요. 네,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내려가 주세요.
감사합니다. 뭔가 노래 춤할 때 너무 떨어가지고 다리가 <laughs> 후덜덜해가지고 중심을 잘 못 잡았어요. 저 최하슬 안 뽑아주시면 후회할 거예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준비 중인 다음 지원자.
안녕하세요. 저는 허당미가 폭발적인 13살 박시연입니다.
네.
귀여워.
더 활짝 필 밤이 시작돼 새로 쓰는 진짜 날 위한 the first page. 696 magic 춤추는 crazy 날 위한 축배 날 모든 뜻은 지루해 이젠 나 진짜를 타고 날아볼래. Every day tick tock tick tock ring my horn 시간해봐 지금 날 흔들리지 않을 테니 먹고 먹고 나를 위한 춤을 춰. Tick tock tick tock feel so high 빛이 저 어둠이 되고.
네, 수고했습니다.
이 시연 친구는 자기가 사고 싶은 물건 있을 때 어떻게 해서 물건을 살 수 있나요?
저는 일단 아빠한테 무조건 땡깡을 부리고요.
아, 땡깡을 부리고.
알았어, 아빠.
아, 이거 케찹 좀 사야 되는데 케찹이 어디 있지?
아빠, 나 이거 고기 사주면 안 돼?
이거 얼마인지 보고. 아, 너무 비싸잖아 이거. 다음에 사줄게 내가.
내 입에 들어가면 괜찮아.
이거는 에이, 다음에 사줄게 내가.
내 입에 들어가면 괜찮아.
아, 한 번만 더 볼게. 너무 비싼데 근데?
그냥 사자.
아, 그래 알겠어. 네, 오늘만 사줄게 내가.
최고.
<laughs>
쟤 반한 거 아니야 벌써?
노래하고 춤하고 너무 잘 봤고요. 춤도 표정도 좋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그런 느낌을 살리는 부분들이 좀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되게 좋았었어요. 약간 아쉬운 거는 이 곡 말고 조금 다른 곡으로 시연한테 어울리는 노래 분위기에 그 춤으로 보여주면은 좀 더 좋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감사합니다.
고생했어요.
처음엔 떨렸었는데 앞에 심사위원분들하고 놀아줘클럽 언니 오빠들이 너무 환하게 웃고 있어가지고 긴장이 싹 풀려서 잘한 것 같아요.
99.9? 제가 약간 조금 더 얼굴을 막 썼어야 되는데 <laughs> 좀 너무 조신하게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오디션 파트 1의 마지막 지원자!
안녕하세요. 저는 12살 안승비입니다. 감사합니다.
놀아줘 클럽도 엄청 재밌게 해보고 저도 예능을 한 번도 안 해봐서 한번 해보고 싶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 때로는 물처럼 때로는 불처럼 진심으로 나만을 사랑할 수 있는 성숙하고 성실한 사람이라면 좋겠어.
자, 우리 춤을 한번 보겠습니다.
잔소리 stop it. 알아서 할게. 내가 뭐가 되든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좀 I do what I wanna. 평범하게 살든 말든 내버려둘래. 어차피 내가 살아 내 인생 내 거니까. I'm so bad bad. 차라리 이기적일래. 누가 뭐라 해도 난 나야. 난 그냥 내가 되고 싶어. I wanna be me, me, me. 굳이 뭔가 될 필요는 없어. 난 그냥 나일 때 완벽하니까. I wanna be me, me, me. I don't wanna be somebody.
귀여워.
Wanna be me, be me. I wanna be me, me, me. I don't wanna be somebody. Just wanna be me, be me. I wanna be me, me, me.
네, 잘했어요. 또 준비한 장기 있나요?
입을 닫고 말하는 거랑 돌고래입니다.
신기해. 안녕하세요. 저는 놀아줘 클럽의 12살 안승비입니다.
네, 잘했어요.
와, 잘 들린다 이거.
승비도 자기만의 그 스타일이 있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 스타일이 노래에서도 그렇고 춤에서도 그렇고 진행에서도 그렇고 이게 계속 나오는 게 보이니까 그게 약간 승비의 스타일인 것 같더라고요.
네.
춤출 때는 굉장히 표정도 좋고 힘도 좋고 또 안무 소화력이나 이런 것도 괜찮은데 하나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손끝에 정리가 잘 안 돼요.
그래서 몸은 조금 약간 악기 같은 느낌이라 그런 리듬이나 이런 분위기를 잘 표현은 하고 있지만은 손끝은 그 춤에서 액세서리와 같은 존재거든요. 근데 이 손끝 처리가 잘 안 되면은 그 전체적인 그림이 약간 조금 깨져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잘 알고 다음 연습할 때도 많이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었고요. 약간 떨렸어요. 매일 이를 갈고 연습했어요. 저 꼭 뽑아주세요. 저 열심히 할 자신 있어요. 예쁘게 봐주세요.
놀아줘클럽 오디션 다음 이야기. 건령과 창현을 위협할 두 명의 남자 지원자. 귀여운 애, 옆에 귀여운 애, 옆에 더 귀여운 애. 세계 각국에서 지원한 글로벌 지원자들까지. 다음 편 많이 기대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포켓TV 구독해주세요.